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이태훈입니다. 지금 저희가 셔터 결정의 순간, 순광, 역광, 저희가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이번에는 거의 이제 반환점을 도는 시기에서 제가 가져온 주제는 바로 사광과 측면광입니다. 우리 순광은 정면에서 붙이고 역광은 빛을 마주보고 찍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사광과 측면광, 그 다음 역사광은 어떤 구조인가, 빛에 대해서 한번 제가 슬라이드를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광은 우리가 똑같이 순광과 비슷한데 순광을 기준으로 카메라를 우리가 정면으로 딱 들고 있다 생각하시면 오른쪽으로 한 45도, 왼쪽으로 45도 간 그 비추는 이 화살표의 방향이 사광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광과 거의 비슷한 각이긴 하지만 45도를 조금 더 좌우로 움직였기 때문에 피사체의 얼굴에 아니면 건축물에 어떤 또 다른 어떤 피사체에 바로 빛과 그림자가 생기게 됩니다. 반면 역사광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12시 방향이 바로 보는 것이 역광이라면 좌우로 45도로 가게 되면 빛이 역상으로 비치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약간은 역광과 역사광이 비슷한 것 같지만 사선 방향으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에 또 미세한 차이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좌우로 되는 측면광입니다. 이 측면광은 말씀 그대로 피사체에 좌우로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찍으면 어떤 쪽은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고 어떤 쪽은 섀도우가 생기고, 반대로 이쪽에 빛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는 하이라이트, 이쪽은 섀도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빛과 그 다음 사광과 측면광이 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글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을 정리한 것들이고요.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좌우에서 빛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순광에서도 45도, 역광에서 45도 비스듬히 빛이 파고들기 때문에 어떤 모습이 보이냐? 빛과 그림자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밝은 하이라이트 부분과 섀도우 부분의 빛의 깊이가 다양하게 계조를 이루기 때문에 입체감이 생기고 훨씬 더 좋습니다. 단점은 뭐냐면 사실적인 어떤 순광의 기록적인 사진과 그런 어떤 객관적인 사진을 찍을 때 다소 좀 왜곡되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 사광과 역사광에 찍을 땐 좀 조심해야 될 이유가 있죠. 그 대신 바로 예술성이랑 창의성 이런 것들이 풍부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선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시는 사진은 그리스에 있는 마테오라에서 촬영한 사진인데요. 절벽 위에 보시면 빨간 지붕 보이죠? 저게 수도원입니다. 그리스는 그리스 정교회라고 해가지고요. 사실상 튀르키예, 우리가 지금 오는 이스탄불 했던 그 오스만 제국에 의해서 약 오랫동안 수백 년 동안 지배를 받았던 식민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슬람이 종교를 관용하다 보니까 그리스 종교에 있는 사람들이 피신하게 되죠. 그래서 산속으로 찾다 찾다 들어가는 것이 바로 마테오라는 곳이 있고요. 이 기암절벽 위에 이렇게 수도원, 여기 스테판 수도원인데 수도원을 짓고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신심을 키워왔던 그런 신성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스 정교회에. 그래서 화면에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까만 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게 도르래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갈 수 있는 방법은 저 줄을 통해 가지고 말하자면 케이블카처럼 짐을 싣고 사람도 날르니까 여기는 난공불락의 철옹성 같은 수도원입니다. 그게 바로 마테오라는데, 여기 또 마찬가지로 빛이 이렇게 비치니까 요 사이사이에 어떻게 해요? 그늘이 생기죠. 바로 사광으로 찍게 되면 이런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 입체감이 생긴 겁니다. 만약에 이걸 정면으로 찍었다면 지금 보시는 이쪽에 그림자, 이쪽 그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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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자들이 다 없어지겠죠. 여기 수도원에 비춰진 그런 것처럼 그냥 객관적인 정보가 들지만 바위에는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입체감이 좀 풍부해진 그런 사진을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해하셨죠? 자, 그럼 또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여기 하롱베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또 좋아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죠. 하롱베이. 티톡섬이라 해가지고 이제 여행 관광지 가보면 야트막한 산이 있고 그 밑에 해변가가 있는데 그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멋진 하롱베이. 자, 우후죽순처럼 생긴 이런 기암괴석들이 석회암 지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는데요. 하늘로 막 여러 개 그냥 수많은 봉우리들이 쏟아 있어요. 그거를 위에서 촬영하면 한 폭의 이제 아름다운 풍경 사진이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빛 방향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이쪽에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이쪽은 어두운 부분, 이쪽은 밝은 부분, 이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순광을 찍을 때는 객관적인 사진인데 이것도 거의 뭐 순광에 가까우니까 빛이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45도 좌우로 움직이다 보니까 순광도 순사광도 순광처럼 어떻게 해요? 비슷한 기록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지만 약간 입체감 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이런 사광에서의 각도를 봤다면요. 반대로 이번에는 역사광입니다. 역사광은 순광 아래에서 들어갔던 빛과 정반대의 빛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2시 방향이 역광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1시 조금 넘고 그 다음에 11시 조금 안 되는 그런 빛에서 빛 방향이 들어와서 사람을 찍고 인물을 찍고 그 다음에 풍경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행하면서 찍었던 사진을 통해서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스페인 똘레도입니다. 스페인 똘레도 딱 보면 스페인 똘레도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가고 싶은 여행지로 손꼽을 거예요. 스페인은 워낙 아름다운 도시고 세계에서 관광대국 1위입니다. 거의 프랑스하고 맞먹는데 1년에 8천만 명 이상이 다녀갈 정도로 관광대국을 이루고, 그 중에 바로 스페인의 가장 고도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톨레도입니다. 그래서 그런 톨레도의 풍경을 어디서 찍을까 고민되겠죠. 그럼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가시면 이렇게 관광객들이 자유여행하는 사람들도 뭐 대중버스도 다녀요. 그 시내에서. 아니면 패키지로 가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 가서 어떻게 이런 전경을 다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빛의 방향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금 역사광이잖아요. 11시 방향에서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관광객들 머리 이쪽 부분에 노랗게 하이라이트가 생긴 거죠. 그리고 나무나 그 다음 그들이 앉아있는 밑에는 섀도우 부분이 생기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11시 방향에서 역사광이 들어온 모습들을 한번 볼 수 있고요. 자, 또 한번 볼까요? 요거는 스페인 똑같은 스페인인데 발렌시아라는 곳입니다. 옛날에 발렌시아 하면 여러분들이 뭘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이강인 선수가, 지금은 파리 생제르맹 가 있지만 이강인 선수가 뛰었던 그런 도시이기도 하고요. 스페인에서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다음으로 큰 도시가 발렌시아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우리에게는 뭐 어떤 강릉 뭐 그런 느낌에 있는 그런 도시인데, 요거 해질녘에서 마찬가지로 해수욕장 주변에서 자전거를 타고 온 한 현지인이 이제 뭐 스마트폰을 보면서 어떻게 메시지를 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빛이 11시에서 빛이 차분하게 들어온 역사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앉아있는 사람의 왼쪽은 하이라이트고 오른쪽은 어떻게 해요? 섀도우 부분이 생기는 거죠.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생깁니다. 그러면 빛이 풍부해진 것과 부족한 부분을 통해 가지고 우리 입체감이란 걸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술의 명암법이 밝은 것과 어두운 것, 이게 이제 우리 그 미술 시간에는 키아로스쿠로라 해가지고 빛과 그림자라는 것을 바로 사진에 그대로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빛과 그다음에 어두움, 빛과 그림자를 어떻게 이용할 거에 대한 고민은 바로 이렇게 역사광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계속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오스트리아 장그트 길겐입니다. 장그트 길겐은 모차르트의 외갓집이 있는 그런 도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차를 타고 가는데 또 마찬가지로 빛이 거의 한 10시하고 9시 그 사이에서 빛이 딱 들어오는 겁니다. 역사광으로. 그러니까 단풍은 어떻게 해요? 빛나죠. 여러분들이 단풍나무를 찍을 때는 순광으로 찍게 되면 빛이 똑같은 색이 있어서 나뭇잎 색깔이 그렇게 아름답지 않습니다. 근데 역사광으로 찍으면 같은 활엽수라도 어떤 건 조금 더 노란 게 돌고 어떤 건 초록빛, 어떤 건 뭐 붉은빛, 그래서 색의 녹색, 같은 녹색이 전체적으로 비치지만 또한 그림자는 또 검정색으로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느낌이 조금 더 아침에 싱그러움, 산뜻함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서 아, 순광은 어떻게 쓰고 역광은 어떻게 쓰고 그 다음에 역사광과 그 다음에 사광은 어떻게 쓸까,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인데, 순광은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면 순광은 기록적이고 사실적인 그런 기록을 할 때 쓴다. 뭐 사광도 약간은 비슷하긴 하지만 그런 대신 역사광을 쓰게 되면 하이라이트와 그림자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 어때요? 빛이 훨씬 더 풍부해지고 사진이 조금 더 예술적으로 아니면 좀 감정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장면은 제가 티베트에서 촬영한 사진인데 경흉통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 빛 같은 경우는 천장에서 약 한 11시 방향에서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하이라이트 부분은 이렇게 가장 밝은 부분이 빛나고요. 그 다음에 요 경통과 경통이 금속 성분이다 보니까 반사가 생겼죠. 그래서 반사가 붙는 부분은 또 다른 느낌의 그 노란색으로 비칩니다. 그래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니까 경통의 신비감을 좀 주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만약에 또 찍는다 해서 스트로브를 쳤다 그러면 경통 색깔이 다 표면적으로 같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뭐랄까요, 어둠과 밝음, 그 다음에 노란색 이런 하이라이트 부분에서부터 어두워지는 부분이 달라지면 느낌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내가 현장에서 어떤 빛을 이용할 거냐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여러분들이 다 선택해서 이거를 순광으로 갈 거냐, 사광으로 갈 거냐, 역광으로 갈 거냐, 역사광으로 갈 건가, 그런 건 순간순간에 여러분들의 판단력. 그래서 저희가 제목이 셔터 결정의 순간이잖아요. 결정의 순간은 셔터를 어떻게 누를까? 그것은 여러분이 현장에서 최대한 빛을 이해만 가능한 것입니다.